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샌드박스를 가지고 왔습니다. 현재 이 종목 횡보가 길어지고 있죠. 근데 시장에 많은 종목들이 급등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 종목이랑 같이 묶여서 가던 친구들도 한 번씩 반응이 오고 있어요. 그러면 얘 순서가 곧 오는 것 아닌가라는 걸 첫 번째로 합리적으로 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때마침 자극을 줄 수도 있는 내용이 나와가지고 그냥 발 하나 걸쳐보시면 될 것 같은데 정확히 어떤 게 있는지 요거 한번 풀어보도록 할 테니까 일단 들어가기 전 구독과 좋아요 꾹 한 번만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 구독자 여러분들께 파격적인 제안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핵심만 말씀드리면 최대 500만 원의 투자 지원금 조건 없이 신청만 하시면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런데 이게 단순히 돈만 드리는 건 아닙니다. 최근 파월 의장이 미국 의회에 직접 나서서 이렇게 이야기했죠. 가상자산이 주류로 올라왔다. 그리고 SEC 같은 경우에도 친트럼프로 바뀌면서 리플과의 소송을 마무리하고 이쪽 시장을 본격적으로 밀어주려는 모습 보여주게 되었습니다. 거기에 트럼프 인사들도 매집을 상당히 많이 했죠. 그러면 이는 곧 정부가 돈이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따라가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확신을 가지고 5가지 종목 추려봤습니다. 그 중에 하나의 사례를 보여드리도록 하자면 저는 8월 1일 OK주 코인을 분석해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발송을 도와드렸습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AI 관련으로 연결이 되어 있던 코인인데 단기 실적 자체가 되게 많이 올라오는 모습을 보여주게 되었고 거기에다가 업데이트 일정도 확실했거든요. 그럼 이것만 잘 따라가더라도 먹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볼 수가 있었던 거잖아요. 그래서 그 결과가 어떻게 되었냐, 이걸 좀 보여드리도록 하자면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린 구간은 여기였습니다. 근데 시간이 조금 흐르긴 했지만 결국엔 어떻게 됐죠? 약간의 꿈틀거림을 거쳐서 그대로 급등하는 모습 보여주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처음 봤던 구간을 기준으로 하면 400% 정도 갔구나라고 여기 이렇게 연결해서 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딱 한 달만 앞에서 저를 만났더라도 이거 먹을 수밖에 없었겠네라고 지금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그런데 이게 끝일까요? 제가 로드맵에 추가적으로 이 다음 것도 다 적어놨는데 가려고 하는 이러한 움직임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400%는 기본이고 그 이상까지 저랑 같이 완성을 더욱더 크게 시켜볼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거 말고도 4개가 더 있잖아요. 그리고 하나를 또 새로운 걸로 교체하려고 준비도 하고 있거든요. 그러면 초반에 같이 들어가신다면 높은 성공률로 이런 거 여러분들의 걸로 만들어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 지금 이 순간 한번 같이 해보고 싶다 하신다면 여러분들이 할 일은 단순합니다. 첫 번째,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8672-3149로 문자 3 남겨주셔서 500만원 받으시고요. 제가 드리는 급등 예정 종목 5개 정보 확인하신 다음에 100만원씩 넣어보시면 되는 겁니다. 기회는 오래 머물지 않습니다. 판단은 이제 여러분들의 몫입니다. 못 먹었다고 후회하지 말고 지금 바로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3 남겨주세요. 자, 일단 샌드박스는 메타버스 대장 종목이죠. 그런데 주로 매출이 나오는 쪽은 게임 쪽이랑 NFT란 말이에요. 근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특별하게 호재라고 할 게 많이 없었는데, 근데 지금 많이 나오는 게 뭐다? 미국에서 법안적으로 지니어스법이랑 체리티법 이거 두 개를 동시에 통과시키려고 했는데 지니어스법은 통과돼서 스테이블 코인을 엄청나게 펌핑 주고 있고, 체리티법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의회에서 논의 중이잖아요. 그러면 요거 통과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부분이 보여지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여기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치는 부분이다 보니까 아, 이게 어떻게 보면 최고의 호재가 될 수 있겠구나라고 현재 생각을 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근데 그런 상황에서 샌드박스에서 뭐 어떤 걸 하고 있다? 대대적인 물갈이. 인력의 50% 감축하고 추가적으로 구조를 만들겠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당연히 요거 맞춰서 달려가려고 지금 마지막 이 스퍼트를 내는 거나 마찬가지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기에 샌드박스 같은 경우에는 야, 이거 잘 된다라는 이야기와 함께 그때 머리가 들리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럼 지금부터 해야 되는 건 뭘까요? 이것저것 복잡하게 하지 말고 체리티법 관련된 후속 뉴스 하나 보는 것만으로도, 네, 의회 일정 보는 것만으로도 이때 이제 친구 따라서 올라가는 거 시작이 되겠구나. 이거 우리 만끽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지금 가격대는 역헤드앤숄더도 보여주고 있겠다. 수렴도 보여주고 있겠다. 곧 있으면 발산 나오겠네. 예, 시간 여유만 좀 두고서 이거 따라가면 된다. 이렇게만 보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정답이 이렇게 보여지고 있는데 굳이 뭐 다른 것들을 볼 이유가 있나. 여러분, 인력구조 50%를 완전히 물갈이를 한다는 건요, 진짜 큰맘 먹었다라는 겁니다. 다들 직장생활 해보시니까 아시잖아요. 암만 미국이 해고 고용이 쉽다라고 하더라도 이거는 뭔가가 온다라는 거예요. 단순 실적이 안 나와서가 아니라 좀 크게 바꾸기 위해서. 우리는 거기에 배팅을 해보는 게 맞다. 샌드박스는 그렇게 접근을 해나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찌됐든 이 종목을 올릴 수 있는 호재가 논의가 되고 있으니까 미국 의회에서. 근데 혼자는 막상 이렇게 알아도 조금 어렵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가 있단 말이에요. 이해는 하거든요. 그럴 수 있어요. 근데 여기까지 봐놓고 좀 놓치면 아깝잖아요. 그래서 말뿐이 아니라 요거는 행동으로 조금 더 쉽게 보시라 안내드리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여기로 숫자 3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저는 말씀드린 그대로 매매하고 있거든요. 안내드리겠습니다. 같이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이런 식으로 리포트도 작성을 해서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샌드박스 건 지금 새로 쓰고 있는데 뭐 사업 실적부터 해서 로드맵 일정 그 이외에도 리스크 관리 어떻게 해야 되고, 그리고 개발 활동을 봐야 될 거 아니에요. 어쨌든 사람이 많이 바뀌니까 그거 어떻게 보면서 맞춰서 주요 일정 어찌 측정을 할 수 있는지 이런 거 안내 드릴 테니까 헷갈리는 게 있다, 저랑 같이 이걸 옆에 띄워놓고 같이 보면서 중심만 한번 잡아가 보는 시간을 가져보면 좋겠습니다. 대신에 그렇게 해서 마무리까지 잘 하게 되었다면 많은 거 안 바랍니다. 그냥 열심히 구독, 좋아요 요청 드리려고 이렇게까지 하는 거예요. 고생했다, 덕분에 쉽게 했다, 요거 한 번만 꾹 눌러주시면 너무나 더할 나위 없이 감사드리겠습니다. 집중해 주십시오. 오늘 구독자분들을 위해 파격적인 제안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투자지원금 500만 원을 조건 없이 바로 쏴드리겠습니다. 세상에 공짜가 어딨어? 사기 아니야. 내 그 의심 당연합니다. 하지만 제 채널의 성장과 구독자분들의 수익이 곧 저의 성공이기에 확신을 가지고 저는 지금 이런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거든요. 말보다 행동으로 보여드리면 보이시나요? 지금 이 순간에도 지원금을 받고 계신 분들의 내역입니다. 여러분들도 받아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 하나를 더 보내드리고 있는데 그게 뭐냐? 현재 미국에서 7월 중순 지니어스법 통과를 앞두고 파월 의장이 미국 의회에서 가상자산을 인정하는 발언을 하였죠. 이 발언으로 상승이 확실시 되는 미국 기반의 밈코인 500만 원과 함께 세 종목 특급 정보 보내드리겠습니다. 항상 제 정보력의 결과는 숫자가 증명을 해왔습니다. 한 달 전 저와 함께 같이 하셨다면 11,000%, 300%, 200% 먹으셨을 겁니다. 100만 원씩만 3개에 투자를 하셨다면 여기에서만 1억 1,500만 원 버실 수 있으셨을 거예요. 그러니 이제 여러분들 함께 한번 해보고 싶다 하실 일은 명확합니다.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8672-3149 제 개인 번호로 숫자 3 문자 한 통 남겨주시고요. 첫째, 500만 원을 받는다. 둘째, 제가 드리는 코인 3종에 100만 원씩만 투자한다. 셋째, 남은 200만 원 여러분들을 위해 사용하시면 됩니다. 기회는 소리 없이 왔다가 순식간에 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판단은 여러분들의 몫이에요. 함께 한번 해보고 싶다면 지금 당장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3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